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나 근데 제가 지금 위치가 어디예요?
이 놀고 있나요?
대각이면은 안 돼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이건 안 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놀고 있나요?
어, 아니요. 투질 투드라 나온 거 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놀고 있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오케이. 여기서가 잘 봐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빠르려나? 달리고 일곱 개 정도 넣어주고 달려주고 여기서 포인트 두 마리만. 어, 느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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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요.
오, 풀렸다. 자, 일단은 근데 팩더블 할 때는 입구를 맨날 막잖아.
맞아요.
입구를 막지 마. 근데 barrack을 살짝 입구랑 가까운 데에다 지어야 돼. 뭐 열한 시든 한 시든 일곱 시든 다섯 시든.
아, 네.
어. 그리고 이러면서 십삼 서치 가.
네.
어, 십삼 서치 가고 이제 probe는 봤잖아. probe가 보면은 무조건 one marine을 먼저 찍는 거야.
네.
어. one marine을 먼저 찍고 서플 찍고 그 다음에 봤잖아. 넥서스를 봤어.
네.
더블 넥서스를 봤잖아. 너 눈으로.
네. 네.
그러면은 십육 팩을 해줘. 십육 팩. 십칠 팩이 아니라 에스씨브이 살짝 쉬는 거야 이때.
네. 아, 네.
에스씨브이를 살짝 쉬는 거야.
네.
살짝 쉬고 이제 다 후, 훑어봐. 이거 에스씨브이는 어차피 probe가 이거 따 그러다가 이제 마린 계속 찍고 에스씨브이 찍는 건 똑같아.
네. 네. 마린 계속.
마린이나 에스씨브이, 어, 마린 계속 찍고 마린 계속 찍어줘.
네.
계속 찍어주고 이제 어, 한 마리만 파.
네. 가스는 그냥 한 마리로만 파요? 아.
팩 완성되고는 한 마리만 파. 그 다음에 서플 하나 더 지어.
네.
이십일 대, 이십일 대 다시 지어. 하나 더.
네. 아, command 대신 서플을 먼저 짓는 거죠?
어, 어, 마린을 계속 찍어.
네.
그리고 마린 계속 찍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마린 세 마리잖아. 세 마리에서 네 마리 때 이제 딱 vulture가 찍혔을 때 이때 이제 마린 사 마리는 달려.
네.
어택하고 에스씨브이 한 일곱 마리 정도를 상대 미네랄 찍어.
네. 에스씨브이.
어. 근데 이제 그런 예외인 상황이 있어. 예외인 상황은 뭐냐면은 일단 대각선.
네. 네.
대각선일 때는 이렇게 하기가, 이렇게 하면 안 돼.
네.
이렇게 생더블을 놓을 거면은 엔서치를 해야 돼. 너가 만약에 한 시를 갔는데 없어, 토스가.
네. 그럼 일곱 시로.
어, 일곱 시로 가보는 거야. 근데 일곱 시도 없다. 그러면은 그냥 command를 이제 지을 준비로 하고 앞마당 그냥 command로 해야지.
아, 그냥 마린은 어차피 찍어놨으니까 상관없 돈 모이는 대로.
어, 어, 삼 마린 더블 한다. 어, 삼 마린 더블 한다고 생각하면 돼. 삼 마린.
네.
근데 이거는 가로 세로 기준만 하는 거지 대각선일 때는 안 하는 거야.
네.
어. 일단은 자, 여기서 봐봐. 여기서 이제 에스씨브이를 찍어 왔잖아. 그리고 후속을 계속 마린 찍어.
네.
네. 음.
마린 찍고 vulture는 두 마리까지만 찍어. 두 마리. 총 두 마리, 총 두 마리만 찍어.
총 두 마리. 네.
어, 두 마리 찍고 애드온 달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포인트 알려줄게.
네. 아.
자, 여기서 우리가 랠리를 상대방 앞마당으로 바꿔놓을 거거든? 이제 마린이 우리 또 앞마당으로 랠리를 바꿔놓으면은, 잘 봐.
네. 네.
마린이랑 여기서 vulture랑 같이 가.
네.
이러면 훨씬 느려. 때문에 이거를 따로 빼서 보면 따로 이렇게 빼, 빼서 바로 와야 돼.
네.
마린만 살짝 빼면 돼.
네.
vulture는 어차피 가고 있는 상태니까.
음.
에스씨비랑은 에스씨비보다 더 빠르긴 한데 에스씨비랑 같이 가면은 나쁠 건 없어.
아 에스씨비는 근데 그게 찍혀 있으니까 건들면 안 되잖아요.
어. 어, 어, 오케이. 오, 잘 알고 있네. 맞아. 에스씨비를 건들면 안 되고. 여기서는 굳이 지금 당장 싸울 필요는 없어.
네. 뒤에 후속 올 때까지 좀 기
어, vulture 올 때까지. 근데 얘가 싸워주려고 한다. 토스가 막 들이대려고 한다.
네.
그러면 마린을 뒤쪽으로 빼줘야 돼.
네.
어.
아. 네.
알겠지? 그리고 바로 벙커 지어줘야 돼.
네. 네.
여기서는 이제 에스씨비로 블랙콩이, 어, 이제 여기서 zealot이 안 싸워도 돼.
비비
우리는 벙커만 완성되면 돼.
네.
우리는 zealot이 들이대면 싸우는 거지, 이때 갑자기 우리가 들이대가지고 zealot한테 그럴 필요 없어.
네. 네. 음.
알겠지?
저 블로킹은 그냥 어택 땅 찍으면 알아서 블로킹 돼요?
그리고 어, 어, 어택 땅 찍어놓고 이제 어, 그 다음에 이때는 같이 묶어도 돼.
가다가.
묶으면서 어택, 어택하고 빠지고 어택하고 우클릭하고 어택하고 우클릭하면 돼.
네. 아. 네. 아.
이때는 어택하고 우클릭하고, 그리고 이제 피 없는 건 빠져주면서 어.
네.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벙커만 지으면은 우리가 너무 좋아지는 거야.
네.
상황이 엄청 좋아지는 거야.
네. 음.
근데 여기서 이제 후속은 바로 애드온 달면서
탱크.
mine up. 어, mine up을 먼저 하는 거야.
마이너.
mine up을 먼저.
아. 네.
알겠지?
자, 이 상황이 되면 일단은 에스씨브이 네 마리 정도를 대기시켜 놓고 나머지는 다 일하러 가고, 그러면서 이제 mine up을 기다려야 돼요. mine up이 되면 가장 먼저 이쪽 넥서스 위치에다 박아주는 게 베스트이긴 한데, 토스도 사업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사업을 기다리면서 여기다가 이렇게 dragoon을 배치를 해놓을 테니까 여기다가 마인 박는 건 힘들긴 해요. 뭐 가능하면 박아주면 좋은데 어쨌든 dragoon이 이렇게 배치가 돼 있고 사업을 기다리고 있으면 마인을 여기가 아니라 이쪽에다가, 이쪽 뒤쪽에다가 박아주면 dragoon이 사업이 되고 벙커가 깨지더라도 dragoon이 오질 못해요. 왜냐면 마인 때문에. 마인 세 개는 여기다 박고 vulture가 두 개잖아요. 나머지 하나는 여기, 그리고 triple, triple 멀티 넥서스 못 짓게 박아주고, 그리고 이쪽 셔틀 경로에다가 박아주면 좋거든요. 그리고 기성님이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사업 대신에 사업을 안 찍고 그 돈으로 로보를 빨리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로보를.
그것 때문에 이 실어나르기 그것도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야 확보도 해주고 그 로보틱스를 본진 안쪽이 아니라 기성님이 말했던 것처럼 그 혹시라도 나가 있을 수 있는 probe가 밖에다가 지었을 수도 있거든요. 뭐 밖에다가 지을 수 있는 모든 위치 이런 데 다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에스씨비나 vulture로. 그런 상황에서는 사업이 안 됐, 안 됐을 테니까 dragoon도 배치를 이렇게 안 해놓고 dragoon으로 벙커를 깨지도 않거든요. 그러면 탱크도 올 필요가 없어. 탱크가 뒤에서 이렇게 받쳐줄 필요도 없으니까 탱크가 여기 올 게 아니라 본진에서 수비를 해야 돼요. 이 dragoon 사업을 안 하는 것 같으면 탱크 올 필요가 없고 본진에서 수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자면 mine up이 되면 마인을 이쪽에다 이렇게 박아주고 가능하다면 nexus 위치에다 박는 게 베스트긴 해요. 그리고 또 vulture 또 하나로는 이쪽, 그리고 triple nexus 위치, 그리고 이쪽 시야확보용으로 실어나르기 혹은 셔틀 경로 위치이기 때문에 박아주시고, 그리고 dragoon이 사업을 안 하는, 안 하고 벙커 깰 생각이 없는 것 같다. 그러면 탱크 오지 말고 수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로보틱스를 당겨가지고 드랍을 일찍 한다는 거니까. 그리고 그 땡긴 로보틱스가 본진에만 있는 게 아니라 몰래 건물로, 몰래 건물 위치에 있을 수 있으니까 거기를 찾-, 찾아주시고, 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멀티 먹으면서 엠베 짓고 터렛 박으면서 에스씨 계속 찍으면 너가 그냥 안 지는 상황이 돼 있어.
네. 아.
이제 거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뭐 다크 드랍이라든지 뭐 셔틀 태워가지고 이제 실어 나르는 거, 그것만 조심하면 무조건 이겨.
셔틀 질럿.
어,
네. 아. 그 에스씨브이는 마린 찍으면서도 그냥 계속 찍어요?
어, 많이 찍으면서.
아 그 병력 후속 보내면서.
에스씨비는 쉬는 거 아니야.
아 에스씨 네.
어, 쉬는 거 아니야. 어, 쉬는 거 아니야.
네.
아니, 비전 한번 켜봐, 나한테. 내가 이제 설명해 줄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이제 지어놔야 돼, 서프를. 어.
네. 하고 얘네는
미네랄 찍어.
미네랄 찍고 빼고.
내, 어, 내 미네랄 찍어. vulture를 왜 안 찍었어?
아 네.
어.
투 벌처 찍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벌, 벙커가 너무 멀어. 여기 있으면 넥서스가 안 닿잖아. 어.
아, 요 정도.
넥서스 한 칸 더 앞으로, 한 칸 더 앞으로 해야 돼.
한 칸 더 앞으로요?
어. 그리고 그렇게 이제 블로킹하면서 싸워주는 거야. 막 이때 토스가 이렇게 이제 싸우려고 할 때 여기서는 너가 이제 막 마린이 죽으려고 해. 그러면 뒤로 빠져줘야 돼. 그리고 지금 vulture가 너무 늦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vulture를 랠리를 무조건 바꿔놔야 돼. 이렇게 막히면 너가 져. 처음 블로킹은 좋았거든?
네.
근데 vulture가 너무 말도 안 되게 늦었어.
아, 네. 랠리를 바로 안 바꿨던 것 같아요.
vulture도 바로 안 찍었고 vulture, vulture를 무조건 바로 달려야 돼.
네.
확인해야죠.
근데 probe를 많이 따면은 너가 에스씨브이만 잘 찍었으면은 그래도 할만해.
네. 네.
그냥 이제 이 병력은 어쩔 수, 이제 vulture는 도망가고 마린은 어쩔 수 없이 죽, 죽는다는 생각해야 돼. 여기 있는 마린은. 넥을 못 깨면은 너가 안 좋고 넥 깨면은 너가 괜찮, 내가 너가 좋아.
네.
그 대신 에스씨브이를 계속 꾸준히 찍어주, 찍어줘야 돼.
업그레이드가 끝이 났습니다. 기다리셨네요.
그래도 처음 한 거 치고 잘했는데 vulture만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네, 랠리를 좀 빨리 잘 당겨야 될 것 같아요.
어. 한 번, 한 번만 다시 해보자, 한 번만.
네.
라스트 한 번만.
미네랄 체크 안 하나요? 미네랄 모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 체크 안 하나요? 미네랄 모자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벙커, 벙커, 벙커. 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마린이랑 에스씨브이랑 같이 뭉쳐. 그러면서 드라가 이제 사정거리가 안 되기, 사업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막 이걸 딸려고 오면 안 돼. 최대한 벙커 질 때까지만 시간 번다는 생각하면 돼. 어차피 사업이 안 되거든. 여기서 괜히 막 너가 들어와가지고 probe랑 비비게 되면은 져.
네.
그래서 이제 최대한 벙커만 무조건 완성시킨다. 이, 이 느낌으로 와야 돼. 그 너 미네랄 찌, 찍어, 찍, 찍어서 온 거야?
더 필요합니다.
네.
어.
마지 좀, 좀 늦게 찍었어요.
아, 늦게 찍었어? 어.
네.
그래, 지금, 지금 그래. 지금 이렇게 잡고 바로 mine up하고 탱크 찍고
네.
그러면서 이제 벙커 지켜주면서 이제 dragoon이 만약에 사업을 많이 찍어놨으면은 사업이 이제 곧 있으면 될 거야. 이때는 에스씨비를 여기서 무리할 필요 없어, 너가. 어, 여기서 이제 너는 마인만 심어놓을 생각하고 멀티 먹고 운영할 생각하면 돼.
네. 아 네. 아 네.
음. 멀티 먹고 mine up 하면서 탱크 찍고 가스는 다 넣고 마린은 더 이상 안 찍어도 돼, 지금 당장. 그러니까 마린은 언제 찍어야 되냐면은
네.
이렇게 이제 dragoon이 뚫렸잖아. 너 마인도 없고 너가 지금 마인도 개, 개발이 안 됐잖아.
네.
이제 상대방은 바로 달릴 거란 말이야, 너한테.
네.
이때는 너 바로 앞마당에다 벙커 지어놔야 돼. 이렇게 토스가 만약 달리면 mine up이 안 돼 있으면은 바로 이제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어, 왜냐면 이게 바로 달리면 너가 mine up 안 돼 있다. 이 dragoon 달리면 너 지, 너 치즈러쉬 성공하고 질 수도 있어.
네.
알겠지?
네.
지금 마, mine up을 늦게 찍은 거지.
네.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여기서 이게 바로 오면은 너 위험해. 마인 바로 박아놔야 돼. 이렇게 바로 달려오면 위험하단 말이야.
게요.
이해 안 가는 거나 이사 무슨 너가 이해 안 가는 상황 있으면 나한테 리플레이를 갖고 와.
네.
알겠지?
네.
어.